영양, 영양,
양, 양, 양이래.
아주나 양.
양.
저기 있다, 양.
영양, 영양. 아프리카 영양.
양. 아프리카 양.
아가.
좀 엄마.
여기 동물 보여요? 동물, 동물이네.
하준아, 여기 어디야? 동물 보러 왔어요? 하나, 둘, 셋. <laughs> 가자.
잘 들고 있어야 돼. 하준아 씻지 말고. 씻으면 날아가니까 좀 이따가 좀 이따가.
12만 5천 원, 13만 원. 왜, 하준아?
떼떼지 하나 어주세요.
어?
새치기 안 했어.
새치기 안 했어.
<laughs> 아니, 안 했어.
안 했어.
Và tiếng Anh. Không dừng tại các trạm tương tác, quý khách có thể tương tác động vật khác tại khu vực Happy Zoo, Trà Chim kế bên để trải nghiệm.
Private boat.
와.
Thời lượng khoảng 20 phút. Trang bị phương tiện tự động bằng tiếng Việt và tiếng Anh.
어?
Không dừng tại các trạm tương tác.
와, 뭐야? 10만 원에 20, 20만 5만 원, 5만 원 썼네.
23만 원, 25만 원.
택시비까지 한 30만 원 썼네. 숙소비 날라갔네. <laughs> 숙소비까지 썼네.
100만 원.
Thông báo trải nghiệm River Safari. Kính lửa quý khách nhằm đảm bảo tình trạng động vật và nâng cao trải nghiệm tham quan.
Private boat.
River Nam Hội An xin trân trọng thông báo.
아, 일로 아빠가 먼저.
기다려.
Thời lượng khoảng 20 phút. Trang bị phương tiện tự động bằng tiếng Việt và tiếng Anh.
조심.
알았어. 빨리 와. 빨리 아빠가 잡아줘요.
괜찮아? 네, xin chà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Excuse me, can I borrow your ticket?
이제 올 거야.
Hey,
하준아, 이거 물 감사합니다.
간다.
xin chào, and good morning.
신짜오.
Yeah, welcome to River Safari. My name is today I'm gonna be your tour guide to show some beautiful animal in the river. Our tour, it takes about 30 minutes. Yes, and the first on the right side, that's the game bird antelope.
오.
Antelope, your language speak young yang, young yang,
양. 양. 양이래.
아주나 양.
양.
저기 있다, 양.
young yang, young yang. Africa young yang.
양. 아프리카 양.
기린.
아니, 기린.
기린, 기린, 기린.
Wow.
와우!
<laughs> 기린 안녕.
아, 이게.
뛰어다니.
오, 와.
와, 진짜 크다.
진짜 크다, 야.
어.
Yeah, look at the rain baby swan.
빨리였어요.
흑조 and 흑백조.
흑조. 어. 5분 정도 멈출 거래.
어, 코끼리 뭐.
사진 찍을게 멈출 수 있대.
아, 에이야. 기린 먹이 주고.
하준아, 사진 찍고 호랑이 보러 가자.
우리 가자.
와우.
일로 하준 내려. 들어.
공기다, 공기다.
기린이다, 기린.
움직이고
Rồi, rồi.
아, 왜 안 와?
Yeah, 기린 in the sky. Go.
여기.
Con ơi.
<laughs> 많이 먹었나 봐. <laughs>
더워, 더워.
Rồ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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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ồi. Đượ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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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ược. Được rồi. Dạ đây, đi. Được rồi. Không. Rồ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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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ồi. Rồi. Rồi.
움직인다. <laughs> 이렇게 미동이 없을 수 있어?
야, 얼마나 덥겠어, 쟤네들은.
오, 오.
크다, 진짜.
진짜 크다.
와.
오, 오.
안 먹어.
일로 하준이가 조금. 와. 와.
원이다.
하나 더 줘, 하나 더.
<laughs>
우와.
하자, 하지 마, 여기. 어.
먹이 주면서 여기 카메라 쳐다봐, 하준아. 바나나 줘, 바나나. 바나나 주면서.
윙크.
카메라 쳐다봐.
<laughs>
당근 하자. 맛 없나 봐. 자, 당근, 당근.
당근, 당근, 당근.
이거 줘, 이거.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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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자, 여기 당근.
오, 당근에 반응하는구나.
우와.
하지 잘 주네.
이야, 안녕.
기린아, 안녕.
안녕, 기린 안녕. 하자, 낙타 있잖아, 낙타. 6개월 엄청 크네.
Father and mother.
아,
아, 엄마, 아빠, 저게 여기. 하자, 낙타 있잖아, 낙타. 낙타야, 낙타.
아기다, 아기 났어요.
똥 싸고 있네.
아기 낙타예요?
아, 여기 또 이제 그거 하네.
어.
하자, 저 카메라 봐봐, 저기 카메라. 저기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laughs>
코끼리, 코끼리 여기 봐봐.
가자, 코끼리.
코끼리.
Yes.
와우.
와, 하준아 코끼리 보러 가자.
And together.
가서 하준이 먹이 줘, 저기. 코끼리.
이거 나무 먼저 주면 돼. 나무.
이거 먼저 줘, 이거. 하준아, 이거 먼저 줘.
네.
어, 가봐, 줘봐.
Ooh.
우와.
쟤는 안 무서운가 봐, 이건.
하준아, 코끼리 엄청 크지? 와.
손이구나.
아, 신기하구나.
코가 손이구나.
개코원숭이.
Wow, can cover me, right?
앵커 원숭이, 오, 맞았어.
가자, 원숭이. 우와, 왕이다, 왕.
Yes. This species is very aggressive and dangerous. In the real life, they can fighting with neighbors and lions.
호랑이? 어딨어, 호랑이?
호랑이 저기 자고 있잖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저 나무 옆에.
나무 옆에. 저기, 저 앞에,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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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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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기, 저기 호랑이 자잖아.
1, 2, and 3.
못 찾은 것 같아.
Hey, yeah, do you want to feed the tiger? <laughs> 호랑이 먹이?
호랑이?
호랑이 먹이 좋네.
오.
And not come back Korea.
가자, 곰이다, 곰.
Come bear.
곰.
One under the tree have a baby inside, egg inside.
가자, 캥거루.
아.
And
어딨어?
주머니 캥거루.
have baby inside in the
아.
네.
boat. Stay one.
캥거루.
생각보다 작네.
아, 하준이 뭐 챙겼어?
어.
얘 때문에 안 돼.
나가자.
가자.
저 여기 이쪽 있어, 오빠. 우와. 확실히 좋다. 아니야, 나 한 번만 찍을게. 오. 오.
나는 기다려니까 왜 나한테 안 갖고 오니까.
하준아 이제 불난대.
불난대, 봐봐.
오케이, we finish. 봐봐, 저 뒤로, 하준이 뒤로.
감사합니다.
의미 있나?
앉아, 앉아, 앉아. 사람 많다.
아, 이제 딱
음.
어,
시원하다. 시원하다.
감사합니다.
아, 엄마, 이거 까주세요.
우와.
우와.
하나, 둘.
엄청 오래 하네.
네, 잘해요.
우와. 하준이 수영 엄청 잘하네.
하준아. 빠밤.
응, 자, 잡아. 먹어.
와, 치즈 맛집이다, 여기. 그치?
<laughs> 우리 여기 세 번째야.
아, 진짜?
이거 키니까 와이파이 저절로 잡히더라.
다낭에서 두 번, 하노이에서 한 번.
와, 진짜 맛있는데? 피자 기대된다. 엄마.
먹어. 아, 아.
칠리 오일이 좀 있어.
자.
아, 이거는 좀 이거는 빡센데? 그봐?
네.
살짝.
야, 맛있다. 와, 대박이다. 어, 맥주가 술술 들어가네.
지금 하준이는 그림을 그리고 있고 저는 예콩이네를 편집하고 있고 그다음에 남편이랑 남동생은
<laughs>
저기 용다리 뷰. 아 뜨거, 아 뜨거.